안녕하세요. 유리한 책 읽기의 유리안입니다.
저는 친구 Y입니다. 오늘은 클레오 키건의 소설 이처럼 사소한것들을 함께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네, 이 작품은 1980년대 아일랜드의 작은 마을을 배경으로 합니다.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모두가 분주해지고 가족들이 모여 따뜻한 시간을 기대하는 시기죠.
네, 초반에는 설레는 분위기가 중심이에요. 다섯 딸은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며 들떠 있고 빌과 아일린 부부도 가진 것에 만족하며 감사하는 대화를 나눕니다. 그래서 처음 읽을 때는 그냥 계절적 배경, 크리스마스의 설렘을 담은 이야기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책을 끝까지 읽고 다시 맨 앞장을 보면 전혀 다른 의미로 다가오더라고요.
맞습니다. 작가가 곳곳에 심어둔 은유와 상징이 많아서 두 번째 읽을 때는 처음처럼 가볍게 넘길 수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장면들도 사실 대부분은 재독하면서 새롭게 보이게 된 것들이죠.
맞아요. 그리고 그 장면들을 이해하려면 먼저 빌이 어떤 사람인지 짚어야 할 것 같습니다.
빌은 책임감이 강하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다른 사람을 챙길 줄 아는 인물이었죠. 석탄 회사 사람들과 크리스마스 회식을 마련해주는 모습만 봐도 그렇습니다.
네, 자기 가족만 챙기는 게 아니라 동료들까지 돌아보는 다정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모습이 늘 이상적이기만 한 건 아닐 겁니다. 아내 아일린처럼 현실적인 눈으로 보면 답답해 보일 수도 있죠.
맞습니다. 마치 이런 문제와 비슷합니다. 나는 가난해도 기부한다 라는 사람과 내 살기 바쁘니 우선은 나부터 챙기자 라는 사람, 둘 다 나름의 논리가 있고 쉽게 옳고 그름을 말할 수는 없습니다.
결국 빌과 아일린은 서로 다른 가치관을 보여줍니다. 빌은 다정함과 이상을, 아일린은 현실과 생존을 지향했죠.
이 대비가 작품의 중요한 축을 형성합니다.
그런 맥락에서 저는 빌이 아일린에게 사전을 선물로 사주자고 한 장면이 참 마음에 남았습니다.
네, 빌은 아내에게 아이들이 두고 봤으면 좋겠다고 사전을 사달라고 말합니다.
저는 그 대사가 특히 따뜻하게 느껴졌습니다.
빌은 어릴 때 사생아라는 이유로 놀림을 받고 늘 다른 아이들과는 다르다는 열등감을 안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자신을 돌봐주던 분이 사전을 선물해 주셨고 그 덕분에 맞춤법 대회에서 1등을 했죠. 잠시였지만 나도 똑같이 소중한 존재라는 경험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 기억을 아이들에게도 물려주고 싶었던 거군요.
맞습니다. 사전은 빌 개인의 자존감을 넘어 자녀들에게도 같은 경험을 주고 싶은 마음이 담긴 상징이었습니다.
이어서 퍼즐 장면도 있었죠.
네, 500피스 직소 퍼즐. 사실 빌이 어릴 때 갖고 싶었지만 갖지 못했던 선물이었습니다.
가족에게 주면서 동시에 자기 자신에게도 건네는 선물이었던 셈이죠.
퍼즐은 흩어진 조각을 맞춰 하나의 그림을 완성하니까요. 빌의 삶과도 닮아 있었습니다.
네, 결핍 속에서 살았지만 이제는 삶을 다시 맞춰갈 수 있는 사람이 된 것이죠. 자신에게 주는 선물이자 다른 이에게는 구원의 시작.
빌이 소녀를 구하러 가기 전 이 장면이 들어간 것은 이유가 있죠. 빌은 이제 단순히 결핍된 아이가 아니라 누군가에게 결핍을 채워줄 수 있는 어른, 구원자가 되었담을 보여주는 장치로 읽힙니다.
어떤 전환점의 시작, 동화 같은 장면이 있었어요. 길을 잘못 들어 노인을 만나는 장면.
네, 현실인지 상상인지 모호했던 장면이 있었죠. 저는 그 노인의 말이 양심의 목소리처럼 들렸습니다. 길은 원하는 곳 어디든 데려다 줄 거다. 결국 선택은 네 몫이라는 말처럼. 저는 조금 더 무겁게 봤습니다. 그 장면은 빌이 더 이상 책임을 미룰 수 없다는 선언 같았어요. 아, 그렇게 보니 훨씬 무게감이 있네요. 아일린 이야기도 중요합니다. 네, 아일린은 항상 현실적인 고민에 사로잡혀 있었죠. 생활비, 치과비, 아이들 문제. 그래서 빌의 선택이 아일린 눈에는 철없어 보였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사실 아일린의 입장에도 공감했습니다. 도덕적 이상보다는 현실의 무게가 더 절실할 때가 있으니까요. 맞습니다. 그래서 두 인물의 대비가 작품을 더 입체적으로 만들었습니다. 후반에는 소녀가 광장의 구유장식에서 당나귀를 바라보는 장면도 기억 남습니다. 화려한 아기 예수나 동방사가 아니라 초라한 당나귀를 보면서 귀엽다고 감탄했죠. 저는 순수한 소녀의 모습을 표현하는 거라고 생각하고 그냥 지나쳤던 부분인데 그건 어떤 의미로 읽히셨나요? 저는 그것이 작고 사소한 것들이 가진 힘을 보여주는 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더 숭고하거나 화려한 존재보다 소녀가 소외된 존재, 작고 힘없는 자에게 먼저 눈길을 준다는 점이 강조된 것이 아닐까요?
결국 빌이 구한 건 소녀뿐만 아니라 그런 순수한 시선이기도 했던 거죠.
맞습니다. 사소한 것에부터 구원과 연민이 시작될 수 있다는 상징이라는 거창한 이야기를 덧붙여봐도 될까요?
이야기가 끝으로 다다르고 있습니다. 빌이 소녀를 구하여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마을 사람들이 이 둘을 바라보는 장면도 중요합니다.
저는 그게 빌이 이제 공동체 전체와 마주했다는 걸 보여줬다고 생각했습니다.
동시에 독자에게도 질문을 던집니다. 당신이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저는 그 장면이 조금 두렵게도 느껴졌습니다. 모두의 시선은 격려이기도 하지만 압박일 수도 있으니까요.
맞습니다. 결국 빌의 용기는 어디서 비롯된 걸까요?
단순히 양심 때문만은 아니었다고 봅니다. 어린 시절의 기억, 출생의 비밀, 그리고 이제는 구조자가 되고 싶었던 자기 욕망까지 작용했을 겁니다.
네, 그래서 그의 선택은 타인을 구원하는 동시에 자기 자신을 구원하는 일이기도 했던 것이죠.
그리고 이 소설은 허구이지만 배경에는 실제 사건이 있습니다. 바로 아일랜드의 마그레달렌 세탁소 사건이죠.
네, 미혼모와 고아 여소녀들이 강제로 수용돼 노동을 강요받던 아일랜드 사회의 비극적인 현실이었습니다.
작가는 그 어두운 역사를 직접적으로 드러내지 않고 빌이라는 보통 사람을 통해 은유적으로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작품이 더 큰 울림을 줍니다.
그리고 최근 이 소설은 영화로도 제작되었다고 들었는데요. 배우 킬리언 머피가 주연을 맡았다고 하더라고요.
네, 문학과 영화 모두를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 이야기가 전해지게 된 거죠.
오늘 유리한 책 읽기는 클레오 키간의 소설 이처럼 사소한 것들에 대한 이야기였고요. 저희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유리한과 친구 Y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